내일 더 싼 집을 찾고 계신가요? 하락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확인하고 싶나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되는 아파트를 주목하기 바랍니다. 이억에서 사억대가 된 아파트가 영상 속에 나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하락열차 출발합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정리한 인천 탑 오입니다. 바로 오 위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사억대가 된 아파트는 중구 중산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영종국제도시 오션하임 아파트입니다. 근처 공원, 초등학교가 있으며 조금만 더 가면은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여기는 천오백이십 세대이며 이천십팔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구십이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삼 평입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칠 층이 육억 육천만 원, 올해 십이월 십구 층이 사억 천만 원으로 이억 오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칠 점 팔팔 퍼센트이며 일 년 만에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사억 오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보다 오백만 원 저렴한 이 매물은 백삼 동의 저층 남동향에 있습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이천이십 년 칠월과 팔월 정도의 금액으로 확인이 됩니다. 즉 이 년 오 개월 전 금액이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 위입니다. 삼억대가 된 아파트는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삼산타운 주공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근처 공원이 있고 아래쪽에 굴포초, 위쪽에는 영선초, 삼산중학교가 위치합니다. 왼쪽으로도 학교가 있으며 아래쪽에는 칠 호선 굴포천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천팔백칠십삼 세대이며 이천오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육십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이십사 평입니다. 작년 시월 십삼 층이 최고가 육억이지만 올해 십일월 이십이 층이 삼억 오천만 원으로 이억 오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일 점 육칠 퍼센트이며 일 년 일 개월 걸렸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칠 년 일 개월 동안 육천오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칠천으로 이번 거래보다 저렴한 매물이 있습니다. 이 매물은 백십육 동 일 층의 급매로 나왔고 삼억 오천 매물은 백십일 동 칠 층의 급매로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 삼억 오천은 과거 이천이십 년 일월달 금액과 거의 같습니다. 이 년 십일 개월 전 금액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삼 년 전으로 돌아왔네요. 다음은 삼 위입니다. 이억대가 된 아파트는 남동구 논현동에 위치한 푸른내 마을 주공 십삼 단지 아파트입니다. 가깝게 초등학교와 중학교, 아래쪽에도 학교가 있으며 더 밑으로는 소래포구역이 위치합니다. 여기는 칠백팔십오 세대이며 이천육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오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이십삼 평입니다. 최고 가격이 있지만은 십삼 층, 십사 층이고 이번 거래가 사 층이기 때문에 사 층과 동일한 층수로 비교를 합니다. 작년 구월 사 층이 사억 삼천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사 층이 이억 오천만 원으로 일억 팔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일 점 팔육 퍼센트이며 일 년 삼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이 년 십 개월 동안 이천삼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이억 구천에서 사억입니다. 사천만 원은 더 비싼 매물인데 확인해보면 천삼백사 동의 고층 남동향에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 이천오백만 원은 과거 이천이십 년 이월달 금액과 거의 비슷합니다. 즉 이 년 십 개월 전으로 돌아온 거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과거로 가면은 이 금액을 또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육 년 시월과 십일월 달 보면은 이번 거래랑 거의 같습니다. 육 년 이 개월 전 금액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위입니다. 삼억대가 된 아파트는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힐데스하임 아파트입니다. 근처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가깝게 있으며 공원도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롯데마트와 홈플러스가 가깝기 때문에 편리하겠네요. 여기는 천이백팔십사 세대이며 이천십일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오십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이십오 평입니다. 이번 거래가 삼억 구천오백만 원 십육 층인데 삼 층에는 삼억 칠천만 원, 십오 층에는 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도 계속 거래가 됐습니다. 계속 하락거래가 잡히고 있는 아파트 단지. 작년 시월 십오 층이 최고가 육억 구천만 원이었지만 이번에 삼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이억 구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이 점 칠오 퍼센트이며 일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여기 거래 흐름을 보면 구 년 일 개월 동안 일억 사천오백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사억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 사억 매물을 확인해보면 백이십사 동의 일 층에 나왔습니다. 일 층이 사억이고 이번 거래 십육 층이 삼억 구천오백만 원이니까 이 일 층 사억은 더 금액이 낮아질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이천이십 년 이월달 금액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 년 십 개월 전 금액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 위입니다. 사억대가 된 아파트는 도움이 되고 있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구월 힐스테이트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 바로 학교와 석촌사거리역이 있으며 아래쪽에는 가천대길병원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인천시청이 있고 인천시청역이 위치합니다. 여기는 오천칠백육십 세대이며 이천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백삼십일 개이며 하락거래가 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작년 구월 십팔 층이 최고가 칠억 육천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이십육 층이 사억 삼천만 원으로 삼억 삼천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삼 점 사이 퍼센트, 그 기간은 일 년 삼 개월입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팔 년 십 개월 동안 일억 삼천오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삼억 구천에서 오억 팔천만 원으로 이번 거래보다 사천만 원이나 더 저렴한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 매물 확인해보면 천백십사 동의 십삼 층 남동향으로 급매가 나왔습니다. 이번 거래 이십육 층 사억 삼천, 나온 매물은 십삼 층에 삼억 구천입니다. 이번 거래는 과거 이천이십 년 일월달 금액과 거의 비슷합니다. 즉 이 년 십일 개월 전 거의 삼 년 전 가격으로 돌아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인천 지역 하락률 탑 오를 살펴봤습니다. 내년, 내후년에도 더 싼 집이 나오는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 지난 일 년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은 더욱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